두구두구두구. 저는 핑크가 좋긴 한데. <laughs> 뭐죠? 제 생각과는 좀 다르지만 파랑입니다. 오! 그러면 이제 언니들께 공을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니들 다녀왔어요.
뭐야? 어?
짠!
뭐야? 선물이야?
아, 선물 <laughs> 아니고 오늘 그 팀이 랜덤이에요. 그래서 언니들이 공을 뽑아야 돼요. 두구두구두구.
다들 뽑았어?
어, 저만 뽑았어요.
아, 그럼 내가 두 번째야?
네.
바로 와, 나와요?
두구두구두구. 오! 언니, 저랑 같은 팀이에요.
진짜?
맞아요.
파란색?
파랑. 예!
파랑을 뽑으면은 같은 팀. 아.
오.
뽑아, 뽑아, 뽑아.
언니, 언니도 저희 셋이 같은 팀.
혜연아 뽑아. 잠깐만. 아니, 잠깐만, 이거, 이거 뭐, 이번, 이번 팀이 이기면 뭐 주나요? 아, 분홍색 뽑을까?
저희 둘은 파랑.
파란 볼 줄까?
두구두구두구.
분홍 볼 줄까?
짠!
와!
아!
다른 팀이야! 말랑한 거 뽑았더니 안녕.
안녕. 언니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말랑한 거 뽑았더니 빨강이 나왔어. 오늘 김다현 눈물에 눈물 나게 해주겠습니다.
전 눈물 안 흘리겠습니다.
주룩주룩.
<laughs> 두구두구두구.
한다? 자, 뽑는다. 야! 아! 왜? <laughs> 왜?
참 슬픈 상황이 왔습니다. 저는 파랑입니다. 저랑 지은 언니 파랑이고 언니랑 혜연 언니랑 빨강이에요. 파이팅! 따단.
파란 거 뽑길 원해? 뽑힐까요? 뽑힐 것 같아!
오!
난 금손이거든.
아, 이걸 보신 거 아니에요?
그러면은 잠깐만, 명섭이랑 이러면 같은 팀이에요?
네, 같은 팀이죠. 어, 네.
됐어, 좋아 좋아.
네.
Let's go.
<laughs> 똑똑똑. 안녕하십니까.
어우, 안녕하십니까.
공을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뭘, 공 그냥 아무거나 뽑으면 되나요?
네.
뽑았습니다.
아, 빨간 팀. 네, 빨간 팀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승팀
많이 나왔어요.
다 다른 것 같은데.
다 뽑았네 거의.
아, 빨간 팀. 네, 마지막으로 남았습니다. 자, 팀장이 뽑을 차례인데요. 자, 팀을 나눈다 그래갖고요.
형 무슨 팀 됐으면 좋겠어? 명섭이 무슨 색이야?
같은 팀 되면 좋죠.
너 무슨 색인데?
여기 있잖아.
파란색?
네.
나 빨간색 되고 싶은데.
그래요? 오, 파란 팀. 네, 파란 팀 됐습니다.
아, 나 빨, 나 빨간색 하고 싶은데.
됐습니다. 오, 너무 이뻐요.
오케이, 화이팅.
네, 너무 기뻐요, 아주.
화이팅.